자, 한국 시간으로 7월 21일 새벽 2시에 열리게 될 새로운 첫 시즌이 시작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미리 시즌에 대한 정보를 모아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이번에 새로 시작되는 시즌에서는 새로 생기는 고유 아이템 6개와 위상 7개가 추가되고 32개의 새로운 악의 심장이라는 보석 비슷한 것과 새로운 보스 몬스터, 새로운 몬스터들이 추가됩니다. 추가적으로 새로운 퀘스트들 그리고 컨텐츠들이 추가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이 화면은 디아3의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한 화면인데요. 새로운 시즌이 시작되면은 시즌 영웅을 선택하는 창이 있을 겁니다. 그거를 선택하셔서 캐릭터를 만들어야 새로운 시즌을 즐길 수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점은 8일 예정된 패치 이후에 명망이 가장 높은 캐릭터로 접속해야 그 다음 시즌이 시작했을 때 그 명망이 계속 이어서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명망이 높고 맵을 가장 많이 밝힌 캐릭터로 접속하시는 게 유리할 것 같습니다. 여기서 개인적으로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긴 한데 첫 캐릭터 접속 때 그렇게 된다는 말이 있고 바빠서 접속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을 건데 왜 이렇게 했는지 저도 참 이해가 안 됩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자동적으로 다 되지 않을까. 가장 명망이 높고 지도가 다 밝힌 캐릭터로 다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는 오피셜이 아니고 그냥 뇌피셜이에요. 이거는 이제 외국 유튜버 분의 새로운 시즌에 관한 영상인데요. 지금 보게 되면 새로운 시즌이 생기면서 생긴 엘리트 몬스터인데요. 이 몬스터를 잡게 되면 저렇게 악의 심장이라는 게 드랍됩니다. 상호작용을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몹이 나오는데 얘들을 또 잡으면 갇힌 심장이라는 게 나와요. 그래서 이 갇힌 심장을 액세서리 소켓에 넣을 수 있는데 소켓 색깔로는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그리고 흰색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갇힌 심장이라는 것의 색깔이 정해져 있는데 그 색깔에 해당하는 소켓에만 넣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색깔이 있는 소켓은 보석상의 홈 추가를 통해서 랜덤한 색을 부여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색깔은 바꿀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소켓 뚫을 때 지금 우리가 했던 것처럼 이제 옵션을 좋은 거를 받으면서 그리고 이제 저 소켓 색깔까지 봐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많은 노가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정확히 소켓 뚫기만 되는지 아니면은 아이템 파밍으로도 나오는지는 정확하지 않지만 지금 제가 알고 있는 정보는 그렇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사실은 이제 액세서리에만 저 소켓이 들어간다고 하는데 이렇게 되면 우리가 지금 많이 소켓으로 넣고 있는 왕실해골을 포기해야 되는데 총 3개 해서 방어도 750을 포기하고 그 갇힌 보석을 넣어야 되는 상황이 올 것 같은데, 그래도 그 새로 생긴 갇힌 심장이라는 것의 메리트가 상당히 높다고 합니다. 전설 위상급으로 굉장히 좋다고 해요. 자, 보시게 되면은 여기에서 공격할 때 지금처럼 전기 데미지까지 주거든요. 그게 지금 이 갇힌 심장이라는 것의 능력인데요. 크리티컬 시 적에게 2.89초 동안 전기 데미지를 주는 이런 옵션을 갖고 있는 강력한 것들이 많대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새로운 시즌이 열리게 되면은 저걸 통해서 상당히 또 다양한 빌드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갇힌 심장이라는 것은 각 캐릭터 직업별로 또 존재한다고 하니까 다양한 빌드와 재밌는 빌드가 나올 것 같아서 굉장히 흥미로워요. 그리고 이게 지금 이제 시즌 여정이라는 것인데요. 맵에 있는 던전을 다 완료해라, 악성심장을 수집해라, 이런 식으로 완료를 해서 챕터 1 기준으로 9개를 완료하면 다음 단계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이 챕터 1을 완료하게 되면은 이 리워드를 받을 수 있는 것인데요. 여기에서 진짜 재밌는 점은 여정 포인트, 그건 조금 이따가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닥 쓸모없는 이제 뭐 보석이라든가 약초 들어있는 상자, 원래 있었던 그 상자죠. 그리고 진짜 중요한 이게 직업별 새로운 위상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바바리안 전용인 것 같은데, 돌격 시 일반 공격의 50% 피해를 주는 돌격하는 고대인 4명을 불러온다고 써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드루이드 전용 위상으로 보이는데, 이 맹독넝쿨이라는 스킬을 쓰게 되면은 원을 그리면서 산사태를 던집니다. 그리고 지구력은 독이 든 적에게 10% 피해를 입힙니다. 라고 돼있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새로운 위상 중에 이미 두 개를 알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정보죠. 그래서 바바 돌진 빌드라든가 이 맹독넝쿨이라는 드루이드 스킬이라든가 두 개의 위상으로 이제 재밌는 빌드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첫 시즌이 열리면서 시즌 배틀 패스가 적용되는데요. 자, 보시면은 일정 구간마다 얻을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이 말이라든가 이 캐릭터 외형, 그리고 무기 외형이라든가, 그리고 이 가루 같은 게 보이죠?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건데 그건 조금 이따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즌에서 얻을 수 있는 말이죠. 그리고 <laughs> 재밌는 거는 우리가 죽었을 때 영혼이 보이잖아요. 그럴 때 이제 영혼의 외형까지 추가된 것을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굉장히 이건 좀 간지나는 것 같아. 하이바.
자, 그리고 제가 조금 뒤에 설명드린다는 그 가루인데요. 이거는 이제 경험치 부스터, 그리고 이거는 이제 아이템을 판매 시 골드를 더 획득하는 거, 그리고 이거는 분해 시 재료를 더 많이 얻는 거, 그리고 이건 비약 지속시간 증가, 이거는 악의 심장 드랍률 증가인데요. 이제 이번 시즌 되면서 이 가루가 얼마나 나올지는 모릅니다. 저도 아직은 잘 모르는데 보시게 되면은 아까처럼 일정 티어를 올려야 받을 수 있는 가루가 지금 보면 8개 주네요. 여기에서 뒤에 더 있기 때문에 정확히 몇 개를 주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이거를 이제 챕터 하나 깨면서 포인트를 계속 얻으면서 여기 단계별로 올라가야 되는데 8레벨에 가면 이거를 한 개를 주는데 총 4개까지 올릴 수 있는 걸 보실 수 있죠. 그래서 이걸 토탈 몇 개를 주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지금 보면은 8tier에서 40레벨에 또 하나 가루를 받을 수 있는 걸 보실 수 있죠. 그래서 이게 지금 토탈 몇 개를 얻을 수 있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 가장 중요한 핵심은 이거 같아요. 악의 심장 드랍률 증가. 그 다음에 여기에서 좀 많이 의견이 갈릴 것으로 보이긴 하는데 이제 경험치 증가, 그럼 총 4개 12% 증가를 하느냐, 금이나 재료를 선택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1tier로는 무조건 악의 심장이 맞고요. 이 가루가 남는다, 여유가 있다 하면은 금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경험치 같은 경우에는 만렙 찍으면은 이거를 초기화가 아마 안 될 것 같은데, 그렇다면은 만렙을 찍었을 때 여기에 들어간 가루는 회수가 안 된다고 보면 초반에는 유용할지 몰라도 후반에는 의미가 없다라고 보실 수도 있죠. 그런데 이제 금화는 총 20% 증가거든요. 5%씩 늘어난다고 쳤을 때 그러면은 금화라든가 뭐 재료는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부족하긴 해도 충분히 될 것으로 보고, 금화가 굉장히 좀 메리트가 많을 것 같아요. 마법 부여에 굉장히 많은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 두 개를 가장 추천드립니다. 만약에 시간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경험치도 나쁘지 않은 선택으로 보입니다. 자, 이번에 얻을 수 있는 스킨들이고요. 이게 이제 프리미엄 패스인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얼티밋 하신 분들은 이 패스가 있을 거예요. 배틀 패스가. 그래서 탈 것과 방어구까지 모든 걸 다 즐길 수가 있는데, 이번에 배틀 패스에서 얻을 수 있는 거 다 얻을 수 있는 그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더욱 빠른 배틀 패스라는 게 또 존재하는데 20단계까지 건너뛰기, 그리고 감정 표현이 하나 더 추가되네요. 이거는 이제 시간 없으신 분들, 없으시다 하면은 이것도 좋은데 제가 봤을 때 3개월 동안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걸 추천드립니다. 만약에 이제 배틀 패스까지 다 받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마지막으로 명망이라든가 릴리트 재단 관련인데요. 새로운 시즌이 되면은 릴리트 해금한 것이 이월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밝힌 것들까지 되고 던전이라든가 퀘스트는 초기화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3단계 이후까지는 다시 해야 된다고 하네요. 이거는 이제 정확히 나온 정보들이 그렇지만 실제 시즌이 열리면은 조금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냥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까지 나와 있는 새로 시작되는 시즌 정보를 모아봤습니다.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